기계설비 고장 모니터링 시스템 P트렌드를 소개합니다. 보시면은 기계설비 고장 감지 시스템이고요. 전원 충전 상태, 통신 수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Function들, 그 다음 위아래 버튼, 그 다음에 F1, F2, F3 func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USB, LAN, 콘솔, serial 프로그램, 파워 케이블, on off 버튼 있어 on을 누르면 시작이 됩니다. 다음과 같이 temperature, 그 다음에 진동 케이블, tachometer를 가지고 있고요. 이걸 통해서 하게 됩니다. 보시면은 전원을 on을 하게 되면은 각각의 지금 측정이 되고 있고요. 보시면 분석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고 시간 파형, 지금 보시면은 시간 파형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흔들면은 4번 채널 같은 이렇게 사람이 흔들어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파수 파형은 다음과 같이 주파수들, 각 위치에 주파수들이 보이게 되고요. 이 상태를 저장 버튼 누르면 이 상태 주파수라든가 시간 파형, 그 다음에 그 frequency가 저장이 되고, 정지를 누른 다음에 리포트를 보게 되면요, 리포트가 나와 있고 리포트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불러온 화면에 우리가 원하는 측정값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기계 고장이 난 부위에서 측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portable로 손쉽게 측정이 가능한 장비를 보게 됩니다. 맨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려면 F4 화면에서 종합 상태를, 이 상태를 보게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